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. 지금 세계적으로 그래서 뜨는 지식인이죠. 유발 하라리입니다. 유발 하라리는 많은 책을 저술해서 지금 서점에서도 거의 이 사람이 쓴 책들은 거의 랭킹 1, 2위로 막 이렇게 팔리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한 권이 최근에 나온 이 호모 데우스라는 책. 그러니까 밑에 이래 소제목이 되어 있습니다. 미래의 역사, 미래의 인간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들을 그 작가가 예측해 놓은 바가 있습니다. 미래는 어떻게 될 거냐? 여러분, 우리는 미래가 어떻게 된다라고 정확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. 유발 하라리가 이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점은 자기가 제시하는 미래의 상이 아니라 우리가 믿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데이터뿐이라는 겁니다. 심지어 데이터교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가 미래를 예측을 함에 있어서 믿을 수 있는 것은 데이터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진학의 선택에 있습니다. 진로의 선택에 있습니다. 그러면 나는 어떤 진로를 선택해야 될 건가 하는 것들을 주위 사람들한테 각자 많은 이야기를 들어보면 각자가 다 다르고 다른 생각입니다. 그러면 믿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? 믿을 수 있는 것은 데이터입니다. 여러분은 데이터를 찾아야 됩니다. 이 학교에 진학했을 때 어떠한 현상들이 나타나는가? 감으로 예측하기보다는 실제 데이터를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 학교의 학생들한테 설문을 던지든지 무엇을 해서 거기에 나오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냥 대충 부모님이 하는 말씀, 친구가 하는 말 이야기를 듣고 무심코 따라가다가는 결국은 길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은, 분명하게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데이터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가고 싶은 학교나 이런 곳에서 그 데이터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 학교에 전화를 해서 이러이러한 데이터가 있는지 그러한 데이터들을 최대한 수입을 해서 자기가 미래를 이 학교를 선택해도 되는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
여러분이 우리는 모두 다 불안정한 존재입니다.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는 존재고 그렇습니다. 이러한 책들을 가까이 있으면 우리는 책의 도움을 받아서 무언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3학년 진로 진학 설명회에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진로의 선택은 여러분의 과제인 거고, 따라서 여러분이 결정을 하여야 되고 그 결정의 책임도 결국은 여러분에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이 방향이 옳다 저 방향이 옳다 그러한 것을 정해줄 수는 없습니다. 각자는 자기가 소망하는 바가 다 다릅니다. 거기에서 단지 안내해 줄 수 있는 것은 데이터를 찾으라는 겁니다. 데이터를 찾아서 그 데이터에 근거해서 판단을 내릴 때 그래도 여러분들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현명한 결정을 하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것으로 3학년 진학 지도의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